일찍 자려고 누웠는데 모기 때문에 깼어요. 근데 지금 보니 바퀴벌레까지 날리네. 아, 너무 커. 아씨. 어디 갔어? 밤 사이에 모기만 잡는다고 한 두 시간 정도밖에 못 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새벽 여섯 시도 안 됐는데 화투 소리도 나고 뭐 엄청 시끄럽더라고요. 아무튼 오늘 일찍 출발하려고 합니다. 아, 또 있다 모기. 오늘 열 마리 넘게 잡았는데 또 있네 모기가. 이제 그냥 대충 세수하고 출발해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안 되겠어요.
이제 출발해서 가고 있습니다. 숙소가 그렇게 좋지 않았던 덕분에 지체 없이 바로 출발할 수 있었어요. 포트빌까지가 칠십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포트빌까지 가서 거기서 동쪽으로 올라가려고요. 과연 스리랑카란 나라가 이 동쪽과 서쪽에 기온부터 해가지고 확실히 차이가 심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얼마나 좀 다른지도 궁금하고, 또 북쪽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거기는 약간 이제 인구 구성도 좀 달라집니다. 타밀족도 좀 많-, 많아지고, 일찍 출발했으니까 백삼십 킬로미터 이상 타는 거 제일 좋은 거는 백칠십 킬로미터. 날씨만 도와주면은 뭐 일단 여기도 또 오르막 내리막이 꽤 있네요. 스리랑카 분들은 청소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길도 꽤 깨끗한 편이고 아침에 이렇게 낙엽 쓸거나 청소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일출 시간은 지났지만 이제 동이 터 올라옵니다. 오, 가다 보니까 갑자기 큰 돌산이 나타나네요. 뜬금없이 갑자기 이 수풀에 가려져서 안 보이다가 갑자기 돌덩이 큰 게 하나 확 나타납니다. 고생하시는 스님들 되게 나이가 어려 보이네요. 일찍부터 저렇게 속세를 벗어나서 쉽지 않은 선택이었을 것 같은데 대단합니다. 코코넛 주스? No coconut? 아하. 아, 간만에 코코넛 주스 좀 먹고 가려고 했더만 코코넛 주스 안 파네요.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십 분이고요. 포트빌까지 사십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오르막 내리막 오르막 내리막이 여전히 반복됩니다. 오전에 딱 포트빌까지 도착하면은 진짜 괜찮은데.
지금 여기는 시암 발란두아라는 곳이네요. 한 중간쯤 됩니다. 포투빌까지 가는 중간쯤. 여기서부터 온만큼 가면은 포투빌이에요. 지금 칠십 킬로미터. 거기 가면 시원한 바다도 있고 또 먹을 것도 좀 있고. 아침 아홉 시가 넘어가니까 확실히 밝아졌어요. 아, 풍광이 좋아지고. 근데 길이 이렇게 오돌토돌하게 바뀌었습니다. 가는 길에 들어가고 싶게 생긴 마트가 있어서 먹을 걸 좀 샀어요. 초콜릿이랑 아이스크림이랑 요거트 이렇게 해가지고 이백구십 루피, 한 천삼백 원? 천사백 원? 이렇게 보면 사실 물가가 또 나쁘지 않은데 또 어떤 제품들은 엄청 비싸고 어떤 제품들은 좀 싸고. 스리랑카에서 만든 것들은 그나마 좀 싼 것 같은데 수입품들은 상대적으로 비싼 것 같아요. 그래도 스리랑카산 아이스크림 Fruits and Nut라고 되어 있는데 음, 맛있네. Hello. 아, 가는 길에 인사해 주시는 분들이 진짜 많습니다. 표정들이 다들 밝아요. 오. Hello. Hello. 원숭이가 있구나. 아, 여기 원숭이는 엊그제 본 거랑 좀 다르네요. 엊그제 본 거는 뭔가 얼굴에 흰 수염 원숭이? 막 이런 느낌인데 쟤는 얼굴이 좀 더 하얗고 수염이 좀 덜한 느낌? 뭐야, 여기 정글이야? 급 갑자기 뭔가 사람들이 없고 집이 안 보이니까 진짜 정글 느낌 나는데요? 와, 이거 코끼리 똥인데? 여기 야생 코끼리 있나 보다. 와, 근데 제가 지금 좀 소름이 돋는 게 여기 제가 어제 뚝뚝이 타고 왔던 그런 국립공원 아닌 것 같아요. 지금 갑자기 집들도 없고 코끼리 똥도 있고 뭐지? 근데 여기 들어올 때 아무런 제재가 없었고 뭐 그런 알림 표지판도 없었거든요. 진짜 여기 야생동물도 있겠다. 근데 실제로 야생동물 보기가, 특히 육식동물 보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물론 여기서 제가 육식동물 보면 안 됩니다. 그럼 큰일 나는 거죠. 큰일 나는 거고. 캠프도 있네요. Special Task Force. 여기 자전거 타고 다녀도 뭐 상관이 없는 데인가 보네. 뭐야, 공작새도 있는데? 찐 자연 공작새. 원숭이들. 이거는 진짜 사파리 가서 볼 수 있는 느낌인데. <laughs> 와, 진짜 예쁘네요. 아, hello. Good morning. 아, South Korea.
South Korea.
Here is national park?
No, no, no. It's not far.
아, no national park?
No, no, no.
아, 어, here is safe?
Sure. We are not here.
뭐, 아,
Now where you come from?
I'm from Colombo, Galle.
By bicycle?
Yeah, only bicycle.
By bicycle?
Yes.
Wow.
By bicycle?
Yes.
Only. Wow.
Wow. That's
Around, around Sri Lanka.
wow, wow, wow.
On on bicycle.
Uh, yes. Today is uh, six days.
Six days.
Six days.
Maybe five hundred kilometer.
Five hundred.
Five hundred. Yeah. Approximately.
Yeah.
You're you're right.
Five hundred.
It's very hard.
What do you think about Sri Lanka?
Uh, very good. Uh, people is good. Have a very happy smile.
Happy
Happy smile.
Yes.
smile and very friendly.
Yeah.
We came here to uh, and stay in Arugam Bay Beach.
Arugam Bay is good.
Yeah, good place.
Ah, what are you doing there?
Arugam. Uh, we drank yesterday <laughs> night.
Drink?
Swimming. Yeah, <laughs> drank something. Played music and uh, singing, all the things.
아, have a good time.
Yeah, good time.
Have a good time. Yes.
Safe travel.
와, 여기 경치가 진짜 환상적이네요. 물어보니까 여기가 국립공원 아니라고 하는 걸 봐서는, 근데 잘 모르겠답니다, 안전한지는. 근데 진짜 이 풍경은 엄청난 것 같다. 진짜 야생에서 물소떼를 보니까 너무 신기하고 재밌습니다. 와, 오늘 하루를 다 보상받은 것 같아요. 아침에 이쪽으로 한 오십 킬로미터 이상을 오면서 조금 힘들다고 생각했는데, 와, 여기 와서 모든 피로가 싹 가셨습니다. 저 펠리컨도 있는데, 아, 좀만 더 가까이서 보면 좋았을 건데. 여기 가다 보면은 코끼리도 만날 수 있겠는데요? 이게 찐, 찐 스리랑카네. 와, 그동안에 갔던 곳과는 확실히 다르다. 스리랑카는 다르다 라는 거를 여기 와서 느끼네요. 제가 오늘 묵은 숙소에서 왼쪽으로 가면은 엘라부터 해가지고 보통 일반적으로 많이 가는 관광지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쪽을 택하지 않고 사실 사람들이 잘 가지 않는 동쪽 포토빌부터 위쪽으로 이렇게 길을 택했는데 참 잘한 것 같습니다. 저기 개인가? 개가 있는 걸 봐서는 육식동물은 없나 보다. Hi. 한 번씩 코끼리가 내려와서 공격하고 먹이 찾고 헤매고 그런 데가 바로 이런 동네 같습니다.
Why you going 아루감베?
Sports, sports.
아, 스포츠. 아, 아루감베까지 팔 킬로미터. 아, 지금 같이 한 오 킬로미터 정도 riding 했습니다. 한 번씩 뭐라고 해주시는데 잘 알아듣기 힘들어가지고 대화는 안 돼요. 그래서 앞에서 이렇게 가주시니까 마음 편하네요. 이거 아루감베입니다. 아루감베. You return?
Arugamba swimming, swimming, going to the uh, Sri
아, swimming. How many distance?
fifty-two
fifty-two kilometer?
kilometers.
Go?
Oh,
So long. Today you one hundred kilometer? 아하. Thank you.
it's okay, very much.
아, have a nice day.
점심을 먹으려고 아루감베이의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점심 메뉴로는 해물 파스타. 한 열두 시 좀 넘어섰는데 음식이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거의 한 삼십 분 가까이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나왔습니다. 맛있어야 되는데. Fish prawn인데, fish가 근데 약간 고등어? 고등어 같은 맛이라서 저한테는 조금, 조금 비립니다. 새우네, 새우. 생선 빼고 다 먹었습니다. 생선은 저는 좀 쉽지 않네요.
이제 밥 먹고 해변 한번 보고 가야죠. 여기 원래 서핑으로 되게 유명한 곳이라고 하는데 지금은 아마 사람이 없지 않을까요? 아, 근데 갑자기 좀 비 올 것 같은 이 분위기는 뭐지? 아, 그래 수영하는 분이 꽤 있구나. 아, 그 아저씨도 수영하고 계시겠다. 아, 수영 꽤 많이 하네. 여기는 거의 찐 현지인들만 있는 것 같아요. Swimming is good?
Yes, good. Actually, <laughs> why not?
어, wave is very big.
Uh, <laughs> that's no problem. <laughs> Yeah.
No problem? 아, you live in here?
<laughs> No, I am from uh, far from this uh, Ampara. You know, Ampara.
아, 아, no, no.
No, no, no.
아, 아, 놀러, 놀, 놀러 왔구나.
You came here alone. You come here alone.
Yes, I'm alone.
Oh, good. <laughs> Right. Okay. Bye.
Thank you. Bye bye.
Bye.
커피 한잔 하러 왔습니다. Iced Americano? Yes. 칠백오십.
Here, take away.
Here. 제가 구글 지도를 보니까 커피 잘하는 집이라고 해가지고 왔는데 잘하는 집은 다르긴 다릅니다.
스리랑카 개들은 그래도 다 순한 것 같아요. 개들이 엄청 많아. 그리고 귀엽다. 한 is Korean group.
Korean man, yeah. Yeah.
아, I know Korean.
The group name is Coin Tree.
아, 아, you Cointree fan?
You also one of yeah, yeah. Ah, this one.
아,
<laughs> You also maybe.
비영리단체구나. 아, 아,
Yeah, this one is Han. His name Han.
아, his name Han.
You know?
아, I don't know.
Ah, okay.
아, now I know.
<laughs> Ah, if you want, you can follow.
Yes. 이 코인트리라는 걸 얘기하시길래 뭔가 했더니 국제 구호단체네요. 여기 대표가 한영준 씨라고 해서 좋은 일을 하셔가지고 우리나라 이미지가 그래도 좋은가 보다. 시가 비가 올랑말랑한데? 음, 딱 아이스 아메리카노 맛이네요. 제가 오늘 탄 거리를 보니까 칠십팔 킬로미터 탔습니다. 칠십팔 킬로미터. 이제 북쪽으로 올라갈 건데 지금 역풍도 불고 해가지고 많이는 못 갈 것 같아요. 오늘 한 오십 킬로미터만 더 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잠깐이지만 신발을 벗으니까 시원하네요. 이 스리랑카 사람들은 맨발로 많이 다니더라고요. 흙길도 맨발로 많이 다니고. 많이 다니네?
But this place uh, there's a big rock here.
어, 착하다, 착해.
Video this is one side of the rock.
착해.
That
이 알라 쪽도 그렇고 스리랑카 자체가 국립공원이 되게 많다 보니까 이렇게 사파리를 할 수 있는 곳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여기는 쿠마나 National Park. 온 김에 사파리 가격 좀 알아봐야겠다. Hello. I want safari information.
Yeah, safari the meaning two meaning. So out of safari one, one Kumana National Park safari one.
In national park?
Yeah, out outside.
Outside. 아,
That yeah, ten.
삼만. 아, only one is 아,
Yeah, yeah. Only one. Two people is coming same price.
two people is same, one people is same.
Yeah.
Four, four까지?
Four people is coming each, each.
아, 총 하면은 오만 루피 되겠구나.
Yeah.
아, how long time?
Six hour.
Six hour.
Yeah, one hour entrance inside park four hour, back one hour.
아, 아, what is the start time?
One o'clock evening.
네.
This morning is no good because morning it's uh, seven o'clock after sun very hot. Animals also going the inside jungle. Uh, evening time you start one o'clock. You go to entrance two o'clock. You can buy ticket something. After you go inside park, three o'clock after is coming animals outside. Start one o'clock, back eight o'clock, sometimes seven thirty, seven o'clock.
예. 아, 아, this time is best.
Yeah, yeah.
아, what kinds of animal?
You see the elephant, crocodile, peacock, monkey, buffalo, deer, some deer, spotted deer. Yeah, welcome.
Okay, thank you.
보통은 둘이 오게 되면은 삼만 루피, 한 십오만 원이니까 일 인당 한 칠만 원 정도? 네 명이서 오면은 더 싸죠. 한 일 인당 한 오만 원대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혼자일 경우는 한 십오만 원까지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저도 대충 듣기로는 한 십만 원대 한다고 들었었거든요. 이게 꼭 아프리카 가지 않아도 스리랑카에서도 충분히 국립공원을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다양한 매력이 많네, 스리랑카가. 이제 저는 북쪽으로 동해안길을 따라서 올라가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총 한 백이십, 삼십 킬로미터 이상 타자. 가보자. 이제 출발해서 가려고 하는데 빗방울이 조금씩 떨어집니다. 원래 이게 동쪽이랑 서쪽이랑 기후가 많이 차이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비가 얼마나 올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많이 거세지기 전까지는 일단 타보고 좀 거세지면은 어디 들어갈 수 있는 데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나무 밑에라도 들어가지 뭐. 올 때 봤던 것처럼 여기 확실히 곡창지대라서 그런지 곡식을 말리는 모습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까마귀들이 되게 많이 쪼아 먹습니다. 거의 뭐 까마귀 파티죠. 근데 막 특별히 막 쫓아내지도 않아요. 그냥 포기한 건가 아니면은 자연과 나누려는 마음인가. Hello hello. 그동안은 이제 불교, 불교가 많았는데 이쪽으로 오면서 이제 힌두교가 슬슬 보여요. 이쪽 동쪽이, 동북쪽이 이 타밀족이 많이 사는데 타밀이 이제 인도 남부에서 온 친구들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는 힌두교를 많이 믿는다고 하더라고요. 전체 인구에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힌두교. 어, 제일 많은 건 불교죠. 칠십 퍼센트. 야, 이거 위로 올라가는데 최대 변수는 바람이네요. 역풍이 좀 부네. 길은 평탄한 것 같은데 좀 바람이 좀 불고, 그리고 바닥이 오돌토돌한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는 확실히 힌두교가 많은가 보다. 불상이 이제 힌두교로 바뀌었어요. 원래는 쭉 부처였는데 이제는 힌두교 불상들이 나오네. 저쪽에도 신기한지 쳐다보네. 와, 여기 오니까 진짜 원래 딴 세상 같긴 했지만 진짜 딴 세상 온 느낌이 나네요. 믿겨지지가 않는다. 약간 지금 이러고 있는 게 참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스리랑카에서 자전거 타고 있는 거, 와, 낮에 지나오면서 봤던 푸-, 되게 신기했던 풍경이 이쪽 오니까 제 일상적인 풍경이에요. 이게 호수 있고 거기에 물소들 있고 새들 있고, 아까 처음 봤을 때 엄청 신기했는데 이쪽 오니까 진짜 일상이다, 일상. 그리고 확실히 콜롬보가 있는 이 서해안 쪽과 여기가 확 다르네요. 저쪽 일단 콜롬보부터 해서 완전 상업도시고 그 밑에는 완전 관광, 관광도시인데 여기는 진짜 관광지 이런 거는 없-, 거의 없는 것 같아. 아루간베이도 서핑하거나 물놀이 하는 사람들은 다 현지인이었거든요. 크리켓이 한창 있긴 해. Hello.
Traveling, on traveling.
Only traveling. Yeah,
Just go.
that's <laughs> yeah,
아, until yeah, sundown, yeah, sundown and stop.
yeah, yeah. It's okay, it's okay. It's okay. Sundown, and then you can book, book, and yeah, <laughs> yeah, it's great.
아, 아, have a nice time.
It's okay. See ya.
Okay, okay. Bye bye.
Uh, yeah.
와, 경치 죽입니다. 경치 죽인다 진짜. 너무 멋있죠 경치. Hello. 그리고 다 저렇게 지나가면서 인사를 해주세요. 되게 사람들이 좀 진짜 순수한 미소? 어, 진짜 어두운 표정이 아니라 정말 밝은 미소로 인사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저 소리, 이게 스리랑카에서는 빵 파는 자동차. 저도 어제 우유를 사놨으니까 빵 좀 사서 먹어봐야겠다. Hello. Hello. 바나나랑 This one, this one.
Yeah, this one cream, extra and uh, sugar.
아, 크림. 아, sugar.
Yeah.
오케이, one hundred.
You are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South Korea.
Yes.
Uh, now you're going the walking the bike.
Yes.
Oh, Colombo start.
Colombo start. Yes.
Wow,
Around Sri Lanka.
for a bicycle.
Yes.
You now going the life. Uh, you to go to life.
아. Yes, YouTube. Bye bye.
See you. Welcome.
어, 따뜻한데요? Bye bye. 아, 이 순간을 위해 제가 어젯밤에 우유를 사놨습니다. 가는 길에 우유랑 같이 먹어야겠다. 아, 이제 빵 먹고 출발합니다. 크림빵이랑 둘 다 신선하고 맛있었어요. 크림, 뭐 생크림은 당연히 아니고 옛날 크림인데 달달하고 고소하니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한 네 시 반쯤 됐는데 핸드폰 배터리가 십오 퍼센트밖에 없어요. 지금 보조 배터리도 제 드론 충전한다고 다 써가지고 아, 조금 괜찮은 숙소가 이십팔 킬로미터 남았는데 적어도 한 시간 반은 가야 되거든요. 그럼 여섯 시. 아, 좀 멀긴 먼데. 아하하. 일단은 뭐 가다가 정 없으면은 상이 안 좋더라도 자야 될 것 같습니다. 빵 먹었는데도 힘이 안 나네요. 아, 많이 못 가겠다. 이십 킬로미터는 고사하고 십 킬로미터도 못 가겠어. 힘들어. 잘 데가 있을라나? 여기 이제 숙소가 잘 없습니다. 워낙 관광도시가 아니다 보니까 숙소가 잘 없어. 큰일 났는데. 비까지 올 기세인데. 아, 여기는 되게 부드럽네, 도로가. 아스팔트 잘 깔았네. 이백이십 미터. 제가 보고 온 곳이 선셋 비치 리조트였거든요. 방이 있겠죠? 없으면 힘들다. 선라이즈 비치 리조트구나. 하, 다시 팔 점 오 킬로미터로 갑니다. 숙소가 방을 청소 중이에요. 어, 싹 바꾼다고 정비 중인 것 같습니다. 근데 방이 하나가 딱 있다고 하더라고요. 창문 없는 방이 하나 있었는데 그 안에 모기가 너무 많아요. 그래가지고 방은 깨끗한데 모기가 많아가지고 아, 아 간만에 꽤 큰 도시에 왔습니다. 사람이 북적북적한 데 왔어요. 근데 이 시내 안쪽에는 또 숙소가 없네요, 구글 지도상에는. 근데 안쪽에도 숙-, 괜찮은 숙소가 있으면은 좋은데 숙소가 안 뜨네. 벌써 여섯 시, 이제 여섯 시입니다. 여섯 시. 아, 경치 좋은데? 분위기도 좋고. 어, 방만 있어라 제발. 비싸도 잔다 진짜. 일단 방만 있어라. 더 못 간다. 설마. 하하하. 아니, 아직 완성도 안 된 거를 지금 부킹닷컴이랑 구글 지도에 올라와 있다고? 뭐야 이거? 다 뜯어고치는 거야? 아, 뒤에 있나? 추가로 짓는 건가? 네, 사장님 돈 많이 버셨나봐요. 옆에 하나 더 짓네. 일단은 방이 있다고 하시는데 웬만해선 자자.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아, 오케이.
This is new one.
아, 아.
Bathroom.
No mosquito?
No, no.
No mosquito?
아, 이제 씻고 한숨 자고 일어났습니다. 여기 숙소가 저 혼자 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문을 열면은 이렇게 이 공간을 저 혼자 씁니다. 근데 할 게 없어요. 그리고 오늘 바람이 바닷가라 그런지 바람이 엄청 부네요. 진짜 장난 아니죠. 바닷바람이랑 파도랑 무서운 정도예요. 무서운 정도. 저 하늘에 달도 한번 풍을러 그랬나? 이렇게까지 바람이 분다고?
아, 제가 저녁을 먹으려고 주변을 살펴봤거든요, 지도로. 여기서 오 킬로미터 가야 마트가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가방 속에서 절여진 바나나, 그리고 한 개 남은 컵라면이랑 햇반. 오늘은 자전거로 백삼십 킬로미터를 탔더라고요. 백삼십 킬로미터. 그리고 여기 와가 처음으로 백 킬로미터 넘겼죠. 내일은 쪽으로 백 킬로미터를 타고 올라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조용하게 혼자 편안하게 잠을 자고 내일 일찍 출발하려고요. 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